지금 비가 와서 생각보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꽃들이 이렇게 다 처져 버렸어요. 지금 비 와서 만개했던 장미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잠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미뿐만 아니고 지금 키가 조금 컸던 애들은, 주기가 좀 길어졌던 애들은 다 이렇게 축축 처져 버렸어요. 예. 버바스쿰이 키가 많이 커가지고 다들 오늘 인사하고 있네요. 지금 보리지도 엄청 나왔는데 이렇게 다 처졌어요. 지금. 다행히 아직 해피피아노는 완전 다 피진 않아가지고. 그런데 지금 보면 이렇게 램스이어도 처졌고 네모필라도 처졌고, 안타깝게 오늘 모니카가 아침에 활짝 폈는데 이렇게 됐어요. 물 빼줘야겠다. 물을 좀 빼줄게요. 물 좀 털어주고. 지금 일기예보상으로는 월요일까지 계속 비가 온다고 했는데 그렇게 되면 얘네들이 이제 다 녹아버릴 것 같은, 그래도 그나마 좀 아직 활짝 핀 건 아니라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뱉어, 뱉어. 이제 그만 먹고, 물 그만 먹고 뱉어. 지금 톱풀들도 나오고 있었는데 톱풀도 키가 커져가지고 이렇게 쓰러져 버렸어요. 얘네들은 얘들 아휴 안 해줬는데 어떻게든 좀 일어나 있을래? 톱풀도 이제 막 나오기 시작했는데.
톱풀이 흰색이 나오네요. 지금 일어나가지고 <laughs> 원추리 이발시키고 대추나무랑 장미조팝을 좀 가지치기를 조금 해놨거든요. 얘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 잘라주겠습니다. 그런데 버리지 않아서 지금 쌓여 있습니다. 아하, 지금 또 비를 맞아서 또 얘네들 아주 그냥 처량합니다. 지금 꽃도 이렇게 져가지고 지금 이 모양인데 공조팝이 아주 처량하네요. 노란 줄장미들은 그냥 아주 축축축 쳐져가지고 아이고 아이고, 아침만 해도 굉장히 예뻤는데 이렇습니다. 다 떨어지고 비 그치면 데드헤딩 해줄 게 엄청 많겠어요. 지금 낮달맞이는 이 상태고, 아, 정말 마음 아픈 건 얘네들이죠. 작약들이 아침에 예뻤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흰 작약들이 지금, 아이고, 흰 작약도 지금 물 먹어서 이렇게 됐어요. 어쩔 수 없는데 이 모양이 돼버렸습니다. 지금 다들 지금 저기 제일 처참한 건 <laughs> 지금 저 웨스터랜드도 지금 저 모양이고, 제일 처참한 건 <laughs> 얘네들이에요. 캐모마일들이 지금 다 쓰러졌어요. 캐모마일들이 지금 머리가 지금 가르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캐모마일이 지금 이 상태예요. 자존심은 살렸네. 저 가운데만 살았는데. 와우, 어떻게 이렇게 다 이렇게 쓰러질 수가 있지? 얘들 지금 어떻게 세워야 될까요? 어우, 세상에나 마상이나 세상에나 지금 여기 이 모양이에요. 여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비가 와도 그래도 그래도 예뻐요. 비가 와도 예쁩니다. 제 눈에는 예쁩니다. 밑에 비가 와서 다 우수수 떨어지고 난리네요. 지금 근데 비가 와서 캐모마일 향기가 엄청나요, 지금. 이거 <laughs> 너무 웃기다. 얘들 너무 웃기게 쓰러졌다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우선 비가 그치면 생각해봐야 되는데 비가 또 오네요. 지금 그래도 정말 신기한 게 비가 그치면 일어난 애들은 알아서 일어나 주더라고요. 이렇게 이런 애들은 알아서 일어나요. 허리를 알아서 세워요. 장미 같은 애들도 그래도 꺾이지만 않으면 알아서 잘 일어나는 것 같아요.